시술하러. 아, 눈이 너무 아파.
응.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왜? 왜?
아니, 자기가 계속 눈물이 고여 있으니까 나도 이렇게 눈이 시린 것처럼 이렇게.
그치?
어.
나 선글라스 낄까? 안녕. 이제 좀 괜찮니?
난 놀러 와서 브런치 먹는 것 같다. 그거 쓰니까. 와, 이거 허니 머스타드 맛있다, 소스가.
이거 맛있다.
<laughs>
나 배고파서 맛있는 줄 알았더니 오빠도 맛있구나.
음. 음.
삼 일차 샐러드, 샌드위치, 토스트. 어제는 한 끼도 먹지 못했어요. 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너무 아파요.
나는 나는 스마일 라식 가기를 진짜 천만다행이다. 난 라식 못 할 것 같아.
할 사람이 할 게 못 돼, 진짜.
사 일차.
사 일차. 저 살아났어요, 여러분.
계란 깨는 것도 힘이 넘친다.
난 이대로 쭉 다이어트 할 거야. 포토 때까지. 그래도 주말에 치팅 한 번씩은 해야겠어. 왜냐면 나 지금 마라샹궈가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아, 맞아. 이삭토스트 신상 나온 거 알아?
옥수수?
어. 나 디엠 엄청 많이 왔잖아. 주말에 꼭 먹어야 될 거야. <laughs> 다이어트 한다면서 계속 먹을 거 얘기하고 있어. 근데 그건 꼭 먹어야 돼. 여러분 인정?
포토가 일 주밖에 안 남았어.
알아.
자신 있지?
포토는 보정이지. 다 포토샵으로 보정해주는데 뭐.
삼성 고로케랑 소보로. 와우, 팥.
맛있어?
오.
옥수수빵 아니니까 괜찮아.
고로케가 완전 또 제대로네.
아,
냄새만 맡아도 조금 먹은 거긴 해.
뭐래.
아니, 겉에가 빵이 얇거든? 좀 바삭해.
알겠어. 나 먹지도 못하는데 왜 나한테 자꾸 설명해.
<laughs> 시작. 준비, 준비, 준비. 아직 움직이지 마. 고!
도착. 아, 여기서 이렇게 사는구나.
어.
쇼핑 끝. 오빠 일로 와봐. 이거 봐봐.
<laughs> 데리야끼 불고기래.
지금 할인 판매해. 오십 퍼센트.
이건 먹자.
개콜. 와, 지금 무슨 여기 체리, 체리철인가 봐요.
체리 크림빵. 체리철이네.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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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어, 이거 맛있겠다.
아, 지금 다 세일하네.
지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난리 났다, 지금.
와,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오십 퍼센트야, 지금.
아, 이거. 아니야.
아, 뭐야. 우와, 대단해. 이겨냈어.
저거 한 입에 다 넣고 아메리 싹 한 잔 하면은 그냥 아주.
아! 원래 사, 살 거면 빨리 사.
어우. 어우. 빨리 나보고 살아서 자기도 먹으려고 그러지.
어. 아, 집에 갈래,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여긴 위험해.
위험해. 도망가자. 이거는 어머님이 주신 살구랑 이게 대박이에요.
살구랑 자두랑 합친 거.
어.
살두.
자두. <laughs> 와, 이거 엄청 빨개.
살두. 어, 그거, 그거 먹어, 그거 먹어. 눈이 떠졌어?
응.
<laughs> 진짜 딱 중간 맛이다. 완전 자두도 아니고.
아, 너무 맛있는데?
음. 껍질은 살구야 또.
응. 음.
와, 나 다이어트 끝내고 마라샹궈.
끝냈다고?
아, 아니, 끝낸 건 아니고.
<laughs> 잠깐.
잠시, 잠시 식, 치팅.
잠시 쉬는. 우와, 이거 뭐야?
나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내가 이거 상, 시켰어.
어, 그래?
복숭아 음료수.
오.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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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게 너무 먹고 싶었다니까?
우와, 뭐야? 아, 꿔바로우인데.
크림새우 꿔바로.
야, 이거 냄새가.
와.
와.
와, 와. 로제, 로제. 와, 나 진짜 너무 배고파.
와.
진짜 너무. 짠, 로제 마라샹궈.
맛있는데?
기존 마라샹궈의 맛을 해치진 않았다.
응. 와.
와, 근데 맵다.
어.
음. 좀 마라샹궈 맛을 없애버리고 너무 강한 로제 맛이 나진 않을까 그랬거든? 다행이야.
맛있어.
음.
근데 나는 그냥 마라샹궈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맛있기는 해.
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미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그다음에 이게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게 너무 예쁘게 생겼다.
와. 미쳤어. 이거 이거구나.
음.
아, 너무 맛있는데요?
음. 소스 진짜 맛있다.
와, 기다려봐. 일단, 아, 나 지금 순삭할 뻔했어.
음, 진짜 소스랑 이 겉에 튀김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나 이거 저번에 비싸서 그냥 안 시켰거든.
음.
비싸도 시키세요. 난 다음에 먹을 때도 또 시키겠어.
이거 한 입 먹고 이거 한 입 먹으면 최고.
아, 샹궈 다 먹었어. 깔끔하지?
응. 복숭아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맛있다.
음.
와.
음, 겉에 거 진짜 맛있다.
요 근래 먹은 음식 중에 너무 맛있다.
탑이야? 잘 먹었습니다.
음, 짠.
여러분, 유명한 쿠캣에서 저희한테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쿠캣 물냉면.
이거는 반비냉,
이거는 파파 막창.
복숭아 쏙 찹쌀떡.
어, 후식까지 이렇게
오,
통통해.
이거는 소스.
오동통. 판비냉은 이렇게 육수랑 미원 있고 소스만 추가. 이렇게.
음,
반비냉은 양념장.
그 정도 못 넘어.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 반비냉 처음 먹어본다.
와우.
음. 메밀면.
음.
음.
맛있어? 내 거 맛있어.
매콤하면서 시원하면서 진짜 맛있어.
음.
어.
난 사실 비냉도 좋아하고 물냉도 좋아하거든.
나도. 그럴 때 딱 이거.
음.
그리고 국물 시원하게.
음.
괜찮지? 아, 막창. 난 이렇게 안에 파가 막 이렇게 들어있어요. 소스 찍어서. 아, 이건 진짜 찐맛있다.
음. 부드러운데 쫄깃쫄깃하네. 이 막창 기름이 딱 파에 스며들어가지고 자기 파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지?
어, 맛있어. 음!
음.
조합 쫀다. 아, 진짜 쫄깃쫄깃해요, 여러분. 아, 소스도 맛있네. 소스가 맛있는 건가?
음. 내가 잘한 건가, 요리를?
오빠가 굽는 거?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아, 나 원래 파 싫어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같이. 아니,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음.
같이 먹어.
나 이거 국물 궁금해.
진짜.
아니, 이거 열무가 열무김치 같이 올려갖고 먹어도 진짜 맛있겠네.
열무가
아, 아니, 나 좀 반비냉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잠깐만, 이렇게 해서 먹자.
아니, 원래 이런 거 안 먹는 사람이 진짜.
나 진짜 막창 얼마, 아니, 좋아한 지 얼마 안 됐어. 근데 더 빠지게 만드네.
와.
원래?
오빠 먹어.
와.
와.
후식, 후식까지 바로.
음.
떡 귀엽죠?
음.
이렇게 준비했어요. 복숭아 찹쌀떡.
복숭아랑 찹쌀떡이랑 요거, 어, 요거트 생크림.
아, 요, 요거트. 요거트 크림이어가지고.
좋아하는 것만 다 들어있어.
음. 음. 우와! 안에 요거트 그 퓨레?
음.
오, 맛있다, 이거. <laughs>
요거가 들어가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복숭아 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어, 딱 좋은데, 해동?
음. 지금 딱 아이스크림 갖고 좋아요.
음.
음.
이렇게 낱개로 포장됐어요, 여러분.
음. 아, 지에스에서도 팔더만.
맞아. 지에스에서도 판대요, 여러분.
인기가 많아가지고 지에스에서도 두 개 든 거 팔더라고.
아, 떡이 너무 쫀득쫀득해.
아, 이건 진짜 맛있다.
음. 뭔가 여름에 얼려놔갖고 아이스크림 대용으로.
응.
오늘 저희가 먹은 거 말고도 음식이 엄청 많거든요. 댓글에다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음, 본식 그 냉면이랑 막창부터 떡까지 최고였어.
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laughs> 잘 부탁해.
어, 눈에 물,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가려.
나
관리 좀 받으셔야겠는데요?
왜요?
저희 관리 프로그램 백오십만 원짜리가 있는데 딱 맞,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싸네요.
<laughs>
왜 이렇게 손이 엉성해요?
감아본 적 있어야지. 얼마나 써야 되는 거지, 샴푸를? 난 머리 감는 감이 없어, 아예.
오백 원짜리 크기.
아, 그래? 그 정도는 됐어, 이제.
오, 빡빡. 더 빡빡.
여긴 어떻게 해?
수건처럼.
수건처럼?
어. 에. 오빠 머리 감아본 적 없지?
나 옛날에 십 년 전에
진짜 이런 느낌 처음이야. 줘봐, 이제 내가 린스할게.
머리가 다 빠졌어.
원래 머리 엄청 오랜만에 감으면은 머리카락 많이 나와. 이 정도면.
여보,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응, 아니야. 오빠 고마워.
<laughs> 너무 잘해줘서 고마워.
어, 너무 고마워. 여러분, 저희 여행 가는 거 아니고 밥 먹으러 나가요. <laughs>
왠지 웃기죠?
저 한쪽 끝자리는 있는 것 같아.
사람 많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그리고 국물이 가득 들어있어.
음. 이건 뭐지? 광어인가?
아닌 것 같아.
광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몰라. 우와, 맛있겠다.
어? 묵은지다.
어, 묵은지 광어다.
맛있어?
묵은지 광어, 묵은지 광어. 맛있어.
묵은지가 맛있냐?
맛있지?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어.
진짜? <laughs>
여기 이렇게 롤이나 사이드 같은 것도 있는데 주문을 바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거는 해야 돼.
이거?
어. Oh my god. 오빠 여기 천국 같아, 천국. 이거 먹어볼래? 가리비?
아니, 나는 안 먹을래.
음. 간장새우.
감사합니다. 와,
행복해. 우와, 이거 맛있겠다. 어, 어. 살짝 구운 연어. 녹아, 녹아. 입에서 녹아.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운 치즈 떡갈비.
맛있지, 그거? 우와, 살 봐.
아, 맛있겠다.
하나 더 시켜.
하나 더 시킬까?
맛있어?
응. 간장새우 또 시킴.
달리는 거야. 막 먹는 거야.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개.
이십팔, 이십구, 삼십 개 정도면 육만 원.
삼십 개면은 얼마야? <laughs>
우리 아직 멀었는데 벌써 육만 원 나왔어. 어떡해?
와, 감사합니다. 이게 안 나왔었네.
아니, 접시에 내가 가려주고 있어, 점점.
<laughs> 베이컨 롤. 음. 음. 너무 맛있어.
삼십오 개.
딱 오빠 얼굴만 나와. 천구백구십 원을 삼십오 개 먹어서 칠만 원.
계산 안 하고 <laughs> 계속 먹다 보면 십만 원 나오겠어.
그니까 이거 조금 드시는 분들만 <laughs> 가와야 될 것 같아. 짠! 이삭토스트 신상 옥수수맛 나왔다 해가지고 진짜 이거 디엠이랑 댓글이랑
이것도 폭주.
어.
근데 올해 좀 유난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옥수수 관련 음식들이.
음, 난 너무 좋아. 근데 오빠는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햄 치즈 스페셜?
그냥 기본 인기 제품, 베스트 제품.
응. 응. 노란색. 옥수수. 응, 안 보이나? 음, 노란색.
좀 골고루 뿌려져 있진 않다.
아, 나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우, 딸기 쉐이크.
음, 맛있다. 음? 아, 이거 노란 색깔 뭐 보이세요? 음, 이거? 아, 약간 머스타드 맛도 나는 것 같고 잘.
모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응?
먹어봐. 와.
옥수수 알갱이 있네.
와우.
우와, 소스 쩐, 쩔어.
음. 옥수수 향이 엄청 강하네.
와, 맛있다. 맛있지?
음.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옛날부터. 나 일 위.
이건 그냥 무조건.
음. 근데 나는 옥수수가 더 많이 들었을 걸 생각하고 있었거든?
음.
이 소스가 아니라?
음.
그게 좀 아쉽다.
진짜 옥수수 알갱이?
응, 응, 응.
음.
옥수수를 좋아하는 거여서 그게 좀 아쉬워. 나 또 시켜 먹었어, 나중에 이거.
음?
아. 근데 햄치즈 스페셜이 일 위이기는 해.
아, 그래?
응. 아, 몰라. 지금 배부른 상태에서 먹어서 그런가? 저희 초밥 먹고 바로 집에 와서 오자마자 먹은 거거든요.
음. 오는 길에 시켜가지고 지금 오자마자 바로 먹고 있어요.
응. 나중에 배고플 때 다시. 여러분, 오예스 옥수수 맛이 또 나왔대요. 가지고 이것도 샀고,
이거는 오빠가 찾아가지고 샀어요.
어, 이것도 신상인데 딸기 바나나 맛. 두 개 다 쿠팡에서 샀어요.
어, 이거 온라인 전용으로 돼 있네.
음. 아, 이거 너무 기대돼. 먹어볼게요. 옥수수 맛.
와, <laughs> 냄새 뭐야?
우와, 옥수수 냄새.
아니, 자기가 열자마자 그냥 나한테 여기까지 났어. 이거 어디서 원래 이렇게 찌까냈냐?
<laughs> 몰라.
내가 컸나?
음.
냄새가 더 강한 느낌?
옥수수 냄새는 되게 강한데 초코랑 잘 어울리나?
음. 음, 맛없어?
맛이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는데?
향이 대박이다, 향이.
응, 진짜 향은 진짜 완전 딸바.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음, 이게 더 맛있다. 그렇지?
이런 류 중에 후레쉬베리가 좀 사인급 같아.
응.
항상 맛있네.
하나 더 먹어볼게. 고소한데 오예스가 고소하니까 이상해. <laughs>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거는 진짜 사 먹을 만하다. 괜찮다.
조합이 괜찮아, 비율도.
오리지널 딸기도 맛있고 저번에 복숭아도 되게 맛있었고
음. 음.
이것도 성공적.
음, 맛있다.
음. 안녕, 끝.
음.